윤석열 정권을 1년 내에 조기 퇴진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윤석열 검사가 최순실 태블릿이라는 형사 증거를 조작했다는 그런 증거를 명백히 알고 있습니다. 사실상 헌정을 무너뜨리고 검찰 쿠데타로 대통령이 된 사람입니다. 그 문제, 저는 이 문제를 공론하고 제도화해서 국회 입성 즉시 특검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또는 하야시킬 예정입니다.
네, 어제 나온 후보들이 다들 윤석열 탄핵, 윤석열 퇴진 이런 것들을 외쳤는데 아무도 구체적인 복안은 제시하지 않고 전부 구호만 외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최대집은 확실한 복안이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 저지른 헌정 파괴 증거조작 범죄 사건인 최순실 태블릿 조작수사 사건에 대한 특검 발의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1년 내에 조기 퇴진시킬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최순실 태블릿 조작의 실체적 진실은 이미 미디어워치 기자들의 형사재판 과정에서 다 밝혀져 있습니다. 이 진실의 공론화와 제도화만 남았기 때문에 제가 국회에 가서 국회의원의 자격으로 언론과 소통하고 특검법을 발의만 하면 1년이 아니라 어쩌면 6개월 내로도 윤석열을 퇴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윤석열의 정체는 결국은 증거를 조작하고 헌정을 무너뜨린 검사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국민들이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목포 국회의원 후보들 중 유일하게, 아니 전국의 지역구 국회의원 후보들 중에서도 유일하게 윤석열 조기 퇴진의 분명한 로드맵을 갖고 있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건 목포에서 지역 공약이 아니라 최순실 태블릿 조작 특검으로 윤석열 정권 1년 내 조기 퇴진시키겠다는 국가 공약을 제1공약으로 내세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목포 발전의 최대 장애물은 윤석열 정권입니다. 이 윤석열 정권을 먼저 끌어내지 않으면 어차피 그 어떤 지역개발 공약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타 후보들이 다들 이런저런 화려한 지역개발 공약을 가장 앞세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하나같이 현실성이 없습니다. 아이디어가 아무리 좋아도 국가 예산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즉 중앙정치에서 지원이 없으면 다 헛공약이 됩니다. 헌법 46조에 따르면 국회의원은 지자체장과 달리 일단 나라의 일꾼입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에서 대부분의 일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국정에 있어서 큰 발언권을 가져야 지역을 위해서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목포에서 저를 제외하고 누가 국회의원이 된다고 한들 그게 중앙지나 중앙방송사에서 기사나 보도가 나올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제 최대집은 다릅니다. 제가 당선이 되면 중앙지 일면, 중앙방송사 뉴스 첫 꼭지가 저 최대집에 관한 것으로 보도가 될 것입니다.
최대집 당선 의미가 곧 윤석열 정권 붕괴라는 것을 중앙정치권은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포 최대집이 이 최순실 태블릿 조작 특검으로 윤석열 조기 퇴진의 선봉에 서고 공적을 세우게 되면은 목포 중앙정치에서 존재감은 예전 김대중 대통령 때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 힘으로 지역개발 공약을 똑바로 확실하게 이행하겠다는 것이 목포 시민들에 대한 저 최대집의 약속입니다.